돌체비타로 밥을 먹었습니다. 모닝입니다. 여기 인피니티풀이보입니티리입니다선 택시 뛰고 비치로 돼. 어우. 근융권들 그 빌딩 가는 데가 그머라이언이 뭐 있고 한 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있으면 헤매시지 말고 절로 가시면 됩니다 <laughs> 절로 가면 머라이언을볼수 뭐 있어요 독립기념관 같은데 아니 아니 여기 뭐, 저 비슷한 거 세계에 많잖아요 이제 보스로치같이 생긴 거예요 근데 네, 이제그 라이언이 있으니까 네. 아, 신기한 배같이 생긴 게 있네

맞습니다. 마리나비 하루, 칠 타면 바퀴 쭉 도네요. 한도대0.5 하루 주고 바퀴 도세요. 네, 에어컨도 빵빵하고 좋습니다. We'll get you out 경험 나누는 경험주의의 경험주입니다 오늘 열심히 일하고 쉬는 날그 점심을 먹으러 가거든요 근데 거기가 돌체비스타 비스타, 비스타 돌체비타에요 돌체비스타 타 한번 먹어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여기 보시면은 만다린 오, 오리엔탈 만다린 오리엔탈 저 보이시죠 만, 만, 만다린, 만다린 오리엔탈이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마리나베이 센즈랑 이런 게 있어요. 아, 잠깐 지도를 봐야 돼서. 이렇게 쭉 있거든요. 엄청 덥네요, 여기가. 몰랐던 사실인데. 그 식당에 저기 만다린 오리엔탈이 있네요. 저기 마리나베이 보이고, 저기 반대편에 이제, 여기 마, 마리나 스퀘어. 왼, 오른쪽에 보면 이게 만다린. 그거 우리나라 종근당 표시 같은데. 하여튼 여기 있는 네. 돌체 비터입니다 오, 어, 이런, 이런 데서 점심을 먹는다고? 예를 들어, 점심을 먹습니다, 제가. 페라리네요, 페라리. 짧게 페라리 한번찍고 갈까? 한번 찍고도 되나? 우 페라리. 우와, 미쳤다. 페라리입니다, 여러분. 아, 와 미쳤다. 페라리입니다, 여러분. 미쳤어요. 우와. 페라리. 돌제비스타는 네, 5층에 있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많은데. 한번 가볼게요. 오, 좋다. 좋네요. 만다린 오리엔탈. 아니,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닐까? 고 계세요? 그럼요. 하도 최선을 다하 해. 안 해요. 요즘 조회수 0점 나와서 못했던데. 야, 59명이야. 뭐가요? 구독자가. 조회수는 0이거든, 아니야, 나, 내가 지금. 본인 사리사리 채워주려고 저분 영상 찍고 하 당연한 거 아니야? 다 그런 거 아니야, 이제? 태국? 됐다 아, 여기 루프탑 있네. 아, 루프탑 있네. 한 대가. 아, 여기 있네. 돌체 비... 비타.